국내 최대 해양 스포츠 축제인 바다로 세계로가 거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피서객들은 다양한 체험 행사를 즐기면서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냈습니다. 이종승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최대의 해양 스포츠 축제가 열리고 있는 거제 구조라 해수욕장. 굉음을 내며 물살을 가르는 수상 오토바이가 하얀 물보라를 뿜어냅니다. 솜사탕 같은 비누 거품이 가득한 풀장에서 아이들이 물놀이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거품이 푹신푹신하고 물이 시원해서 아주 좋았어요.
몽돌 해수욕장에는 형형색색의 파라솔들이 해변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최고 인기 체험장은 바나나 보트 타기. 보트에 몸을 맡기고 바다 위를 질주하다 보면 무더위는 순식간에 달아나 버립니다.
처음 탈 땐 조금 좀 덜덜 떨어서 무서웠는데 타고 이렇게 바닷물도 쐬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시원해서.
저녁에는 락 콘서트와 불꽃놀이 등 다양한 행사들이 피서객들에게 밤바다의 낭만을 선사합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